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를 10년 이상 하면서 대학교 때 배운 것들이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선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볼게요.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는 자유로운 직업입니다. 결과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딱히 자격이 필요하다거나 대학교 졸업장이 필요하진 않아요. 해외에서도 메일로 그림을 보내며 일을 하기도 하고요. 여행을 다니면서, 직장을 다니면서, 제가 예전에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했던 것처럼 다른 일을 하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유로운 만큼 굉장히 불안정한 직업이에요. 일을 하나 시작했다고 그 다음 일이 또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면 자유롭게 그리고 싶은 거 그리면서 편안하게 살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누군가 내 그림을 계속 구매를 해줘야 나에게 수입이 생기고 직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겠다고 결심한다고 일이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그림 일을 5년, 10년 정도 오래 했다고 일이 계속 들어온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10대 분들은 빨리 일하고 싶은 욕심에 대학교 가는 것보다 프로가 되어서 일을 먼저 하는 게 이득이지 않냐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이 많은데 이 직업은 앞서 말했듯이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또 일찍 시작한다고 오래 일할 수 있거나 일이 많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 아역 배우로 일찍 데뷔한다고 배우 수명이 길어지는 건 아니죠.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도 그런 부분에서는 정말 똑같아요. 그럼 제가 대학교에서 경험한 것들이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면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5가지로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그림 일을 오래 하고 싶다면 자신의 그림을 객관적으로 보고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 그림을 객관적으로 보는 시각. 일을 시작하면 작업실, 방 안이든 책상 앞에 혼자 앉게 됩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어떻게 그려라 라고 일을 시키는 사람도 도와주는 사람도 없어요. 조언을 받을 수는 있지만 결국 그림을 그려야 하는 건 나 혼자입니다. 그림의 방향성, 완성도, 스타일 모두 선택은 나 혼자 해야 해요. 정답이 없기 때문에 자유롭지만 그만큼 책임감이 큽니다. 그 결과는 경제적인 걸로 이어집니다. 프리랜서는 연예인처럼 정규직이 아닌 다양한 클라이언트들로부터 일을 받아서 하는 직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 그림이 무슨 문제가 있는지 스스로 상업적인 시각, 객관적인 눈으로 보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제가 대학교에서 수업마다 과제 발표했던 경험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수업마다 작품을 하나씩 만듭니다. 한 학기가 시작되어서 처음에는 작업 계획을 발표를 해요. 어떤 작품을 만들 거고, 의도는 무엇이고, 표현은 이런 방식으로 할 거고, 참고 작품들은 이러이러한 게 있다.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하면 동기들이 제 작품에 대한 의견, 비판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걸 참고해서 다시 수정하고 다음 수업 때 중간 발표를 하겠죠. 그 과정에서 제가 몰랐던 다른 작품이나 아이디어를 얻기도 하고 제가 의도한 거랑 다르게 받아들여지는 부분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내가 의도한 대로 전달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런 부분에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나옵니다. 또 동기들은 저와 비슷한 수준이지만 교수님은 전문적인 관점으로 의견을 주시기 때문에 전문적인 시각과 지식도 얻을 수 있습니다. 또 저 역시 다른 동기들의 작품을 보면서 연구를 하고 의견을 말하기 때문에 작품을 분석하는 시간도 가지게 됩니다. 그건 역시 저에게 새롭고 다양한 공부가 됩니다. 이런 경험이 내 그림을 분석하고 객관적으로 보는 시각을 길러주었습니다. 그래서 제 포트폴리오를 할 때 단점 파악이 잘 됐고 그걸 개선하는 방법을 찾기가 쉬웠어요. 이런 객관적인 시선이 제가 그림을 그리거나 포트폴리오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되었는데요. 내 그림에서 한 발짝 떨어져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어떻게 그것을 개선할 것인지를 파악하기가 훨씬 수월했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너무 주관적으로 바라볼 경우 일이 없는 문제가 생겼을 때 거기서 헤쳐나가기가 어려울 수 있고, 그러다 보면 압박감과 두려움 때문에 그림을 점점 더 안 그리게 됩니다. 작가 수명에 영향을 끼치게 되죠. 그래서 자신의 그림을 좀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보는 시각은 프리랜서 일러스트레이터를 하는데 중요한 부분입니다. 다양한 의견을 수용하는 자세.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은 그림에 대한 지적을 자신의 지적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서 피드백을 받을 때 멘탈이 많이 무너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클라이언트들은 대부분 그림을 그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일할 때 직설적인 지적이나 수정사항을 받게 됩니다. 일을 하면 필수적으로 겪어야 하는 과정인데요. 이런 것들이 정신적으로 압박이 되어 공황장애가 오는 작가님들도 계시고요. 백지공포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의견들을 잘 수용하고 정신적으로 타격을 받지 않고 계속 작업을 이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일을 계속하고 직업을 유지할 수 있겠죠. 앞서 말했듯이 내 작품에 대해 발표를 하고 의견을 주고받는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그림에 대한 의견을 수용하는 게 익숙해져요. 제 그림이 발전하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그룹에 들어가고 싶다면 전문학교 수준으로 진행되는 일러스트레이터 학교를 다니거나 개인적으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야 하는데, 전문학교는 학기제로 운영되며 대학교와 비슷한 돈과 시간이 들어가고, 스터디 그룹은 같이 할 사람도 드물고 딱 맞는 그룹을 만나기도 어렵습니다. 두 번째, 비상업적인 작품은 결국 상업적인 능력을 키워준다. 실험적인 작품의 축적. 일을 오래 하다 보면 슬럼프가 올 때가 있어요. 슬럼프의 이유는 다양하지만 상업적인 그림만 계속 그리다 보면 그림이 틀에 박혔다, 내 그림이 뭔지 모르겠다 하는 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럴 때 상업적인 그림을 생각하지 않고 자유롭게 그리는 게 어려운데요. 일할 때 실험하면 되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일하면서 실험적인 거나 완전히 새로운 걸 시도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돈을 주고 미용실에 간다고 예를 들어볼게요. 나는 일반적이고 무난한 내 얼굴에 잘 맞는 머리가 하고 싶어요. 그런데 헤어 디자이너가 갑자기 막 실험적인 걸 하는 거예요. 올해는 이게 유행할 것 같다. 이게 내 스타일이다. 독특하고 남들과 다른 게 좋잖아요. 여러분이 돈 주고 헤어스타일을 맡겼는데 이럴 경우 어떠실 것 같아요? 다신 그 미용실에 가지 않겠죠. 대부분의 클라이언트들은 이렇듯 대중들이 폭넓게 좋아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림을 원합니다. 너무 무섭거나 실험적이거나 미완성 같은 그런 작품은 돈을 주고 사지 않아요. 유행하는 것, 대중적인 것의 흐름을 따라가면서 작가만의 스타일이 확실한 그림을 원합니다. 이건 그림뿐만 아니라 예술적인 분야에 다 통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부분의 창작자들은 꾸준히 작품 연구와 새로운 것에 대해 공부를 계속합니다. 이렇게 꾸준한 개인 작업과 실험적인 작업은 내가 일을 하면서 그리는 상업적인 그림에 도움이 되는데, 대학교 때 했던 자유로운 작업들이 축적이 되어 일을 할 때 나의 그림 스타일을 더 확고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 영상 애니메이션을 전공했는데요. 대학교에 들어가기 전에는 사실 정확히 애니메이션이 뭔지 몰랐고 보통 만화를 생각한다거나 지브리나 디즈니, 픽사 이런 장편 애니메이션을 생각합니다. 하지만 들어가서 수업을 듣다 보니까 애니메이션 공동작업을 한다거나 실험적인 단편 애니메이션 기법 등등 제가 접하지 못했던 세계가 많았어요. 샌드 애니, puppet, cutout, 추상적인 애니메이션, 연기 수업, 패션 수업, 동양철학 등등. 물론 이런 것들을 대학교에 가지 않아도 알게 될 수도 있어요. 개인적으로 따로 공부를 할 수도 있고요. 고등학교는 획일화된 교육을 배우지만 대학교에서는 전공과 관련된 다양한 것들을 배웁니다.
요즘 인터넷에 정보는 많지만 사실 잘 찾아보지 않고 존재 자체를 모르기 때문에 검색하기가 어렵습니다. 필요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고요. 내가 그리는 그림으로 돈을 벌어야 한다는 생각 없이 정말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만 생각하면서 자유롭게 만들었던 작품들이 내 그림에 한계가 오거나 슬럼프가 왔을 때 좋은 자극과 영감을 줍니다. 세 번째, 다양한 공부와 경험을 해볼 수 있다. 동기들을 통해 하는 간접 경험. 막연히 그림만 그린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해보니까 시나리오 또는 연출하는 게 나랑 잘 맞다, 또는 캐릭터 컨셉 아트가 내가 정말 좋아했던 거구나 하면서 구체적인 방향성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수업을 들으면서 자기 적성을 찾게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좋아하는 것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싫어하는 걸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해요. 내가 꿈이라고 생각하던 직업이 내 적성이 아니라는 것을 사회에 나와서 알게 되는 경우 경제적, 시간적으로 손해가 크고 방향을 바꾸기가 곤란해질 수도 있잖아요. 이런 경우 대학은 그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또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병행하거나 방학, 휴학 때 회사에 취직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그럴 경우 동기들의 경험이나 또 선택을 통해서 이런 길도 있다는 것을 알게 되기도 합니다. 한 사람이 선택할 수 있는 시간과 기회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주변에서 하는 선택도 같이 간접 경험하기 때문에 좀 더 넓게 선택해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종합대학교여서 교양 과목으로 심리학 수업을 들었었는데요. 우연히 들은 건데 그게 제 인생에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물론 캐릭터를 만든다거나 이야기를 만들 때도 도움이 되고 내 감정에 대해서도 좀 체계적으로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한 학기였지만 마임 연기 수업도 배웠는데요. 이런 공부가 애니메이션 제작하는 데 도움이 되는지 몰랐습니다. 아마 학교에서 배우지 않았다면 존재 자체도 몰랐을 것 같아요. 네 번째, 최소한의 생계, 자격증. 제가 일을 8년 정도 했을 때 슬럼프가 왔던 적이 있어요. 그동안 어떻게 보면 어릴 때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다가 19살 때부터 입시를 해서 그림만 그리는 인생을 살았는데 제가 그림이 싫어지는 일이 생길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당연히 앞으로도 쭉 그림을 그리면서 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때 드는 생각이 그럼 나는 뭐 먹고 살지? 였어요. 생각해보면 20살 때 정한 내 진로나 직업이 평생 간다는 것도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앞으로 60, 70살까지 산다고 했을 때 3, 40년을 처음 정한 직업만 계속 해야 할까? 사람이 살면서 취향도 변하고 적성도 환경도 상황도 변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때 제가 처음으로 미술학원 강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미술학원들은 필수적으로 대학 학력을 요구하는 곳이 많습니다. 저는 대학교 졸업장이 있어서 일할 수 있었어요. 그때 저는 자의로 강사 일을 했지만 일이 안 들어와서 다른 일을 하게 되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10년 이상 일한 작가님들도 흔하게 있는 일입니다. 그럴 때 대학교 졸업장은 다른 직업 또는 수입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중간에 프리랜서를 하다가 회사에 들어간다고 하면 대학교 졸업장이 있는 편이 더 낫겠죠. 다섯 번째, 일러스트레이터의 인간관계. 사회에 나가면 친구를 만들기가 어려워요. 고등학교는 친구를 만들 수 있지만 전공은 다른 아이들이 모여있고 직장은 일하는 전공은 똑같지만 친구가 되기는 힘들어요. 근데 대학교는 전공이 같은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회에 나가서도 관련된 직업을 얻기 때문에 좋은 인맥을 얻을 수 있어요. 같은 꿈을 가진 사람들의 자극과 습관. 예체능은 그래도 같은 꿈을 가지고 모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기만의 작업 방식이나 그림에 대하는 마인드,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자극을 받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학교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학교 다닐 때 굉장히 열심히 하는 분위기여서 저도 덩달아 같이 열심히 하고 진로 고민도 좀 빨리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비교적 빨리 한 편이었어요. 그때 가졌던 마인드들이 습관처럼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제가 경험한 일들이었고요. 학교마다 사람마다 전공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절대적인 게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기회가 있는데 시도조차 하지 않는 분들이 계셔서 안타까운 마음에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물론 대학교를 가는데 나이는 상관없지만 나이가 들수록 대학을 갈 수 없는 여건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학교는 필수는 아닙니다. 모든 선택에는 장단점이 있어요. 하지만 어떤 길을 선택하시든 원하던 결과를 얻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